자, 첫 번째 사연은요. 익명을 요청하신 반짝이 분의 사연입니다. 언니랑 사소한 일로 갈등이 생겨서 속상해서 사연을 남겨봅니다. 저는 꼬치를 파는 음식점을 하고 있어요. 어느 날 조카가 지나가는 길에 우리 가게에 들렸길래 바쁜 와중에도 밥을 먹여서 보냈어요. 언니랑 멀리 떨어져 사는 조카다 보니 언니가 자주 아, 아들 보고 싶다 하는 말이 생각이 나서 제가 사진도 찍어서 언니에게 보내주고 영상통화도 했죠. 그런데 며칠 뒤에 조카가 제 남동생이 하는 가게에 가서 이모가 꼬치를 많이 주지도 않고 개수를 세서 주더라고. 그러면, 그러고 나서 보여주기식으로 사진도 찍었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너무 충격을 받았죠. 그래서 언니한테 전화를 해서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그랬더니 조용히 듣던 언니가 하는 말이 저에게 그런 얘기를 전해준 남동생이 더 얄밉다고 하면서 조카를 사이에 두고 삼촌이랑 이모가 어떻게 안 좋은 얘기를 할 수 있냐고 오히려 노발대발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앞으로는 이모네 집, 삼촌네 집에 가서 밥 먹을 일 없을 거라고 그렇게 알라고 하면서 전화를 끊더군요. 다시 전화를 거니 제 전화는 받지도 않아요. 이런 일이 있을지 있는지 두 달이 지났는데 아직도 언니랑 연락 안 하고 지냅니다. 참 너무 서운하고 어이가 없고 기분이 나쁘네요. 조카도요, 나이가 삼십 대입니다. 어린아이도 아니고 이모의 마음을 이렇게 몰라주다니요. 응디의 따뜻한 위로를 받고 싶어서 사연 보냅니다. 응디 손 한번 잡아주세요. 라고 보내주셨어요. 에휴, 왜 그랬을까? 그 어리지도 않은 조카가. 예. 그 그래도 이모 제가 돈 내야죠 하고 돈 내고 가도 모자랄 판에 지금. 그렇지 않아요? 음, 꽃, 꼬치를 개수를 <laughs> 세서 주. <laughs> 아유, 설마 뭐 개수를 작게 주고 싶어서 하나, 둘, 셋. 아유, 세 개만 줄까, 네 개만 줄까 이러고 줬겠어요. <laughs> 에? 그냥 이렇게 이렇게 잡은 거겠지. 꼬치는 원래 하나씩 잡는 거잖아요. 근데 그걸 보고 무슨 개수를 세서 줬니, 뭐 보여주기 식으로 사진도 찍었다고. 아유, 정말 철이 없네요. 에. 그리고 또 언니는 속상할 수 있어요. 자기 아들이 뭔가 아들 말을 들었을 때 뭔가 좀 아유, 거기 가가지고 조금 우리 아들이 좀 이렇게 눈치 보이게 이렇게 하고 그런 대접을 받고 왔나? 이런 생각 때문에 어, 언니 입장에서는 이게 또 자기 자식이기 때문에 화가 나고 속상할 수 있어요. 그 상황을 모르니까. 근데 또 이제 그 남동생 가게에 가서 해서 그 남동생분에게 또 뭐라고 얘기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참 말이요. 전해지면요. 이게 여기서 살이 붙고요. 살이 붙고 참 이상한 말로 돌려질 때가 있어요. 그래서 딱 그냥 다 같이 앉혀놓고 삼자 대면을 하든가. 이게 참 말로 이어지면요. 아, 골치 아파져요. 에, 정말 머리 아파요. 근데 이게 또 진짜 익명을 요청하신 우리 반짝이분, 사연자분은 저 같으면 진짜 속상할 것 같거든요. 답답하고. 내가 왜 언니랑 이래야 되지? 아니, 너 조카가 와서 나는 음식을 챙겨줬을 뿐인데 내가 왜 우리 언니하고 이렇게 연락도 못하고 왜 이런 소리 들어야 되지? 예, 이런. 그러니까 이 시작점은 조카가 그 가게에 가서가 문제인 거잖아요. <laughs> 그리고 남동생분의 가게도 또 가가지고 또 그 얘기를 했다는 게 시점이잖아요. 그러니까 조카가, 조카랑 뭔가 얘기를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조카랑. 예. 아, 정말 손잡아드리고 싶네요. 얼마나 답답하고 억울하고 막 어이없고 막 온갖 가지 감정이 들까요? 칠칠육구 님께서요. 에휴, 조카가 그러면 안 되죠. 뭐예요, 속상하게. 그러니까 이게 다 조카가 시작한 일이에요, 사실. 음. 그래서 뭐 만약에 진짜 자기가 뭐 좀 서러웠어. 나는 꼬치 백 개 먹고 싶었는데 오십 개밖에 안 줬어. 뭐 이런 어린애면은 제가 아유, 조카가 그랬구나, 어? 할 텐데 삼십 대면은 본인 본도 돈도 벌 텐데 이모한테 에? 고생하신다고 돈 좀 이렇게 냅두고 오지는 못할 망정. 아유. 구일사구 님께서요. 조카 말도 속상한데 내 마음 몰라주고 화내는 언니도 서운하네요. 에휴. 그러니까요. 같은 가족이면 어떤 성격인지 잘 알 텐데 어, 내 동생이 그럴 리가 없는데 라고 생각을 하고 말을 한 게 아니라 당연히 그랬겠거니 하고 말을 하는 거니까 이건 또 언니한테 또 속상하죠. 언니는 내가 무슨 성격인지 알면서 내가 설마 조카한테 그랬겠어? 응, 그런 마음. 육팔사이 님께서요. 개수를 맞춘 게 아니라 덜 맵거나 맛있는 걸 골라준 게 아닐까? 뭐 또 그러진 않았을 것 같은데 그냥 꼬치는 하나씩 들어야 되니까 그냥 이게 개수 세는 것처럼 보였을 것 같아요. 아니 근데 그것도 세면서 보고 있는 것도 좀 그 이모가 음식 내주는데 고맙습니다 하고 먹어야지. 건행님께서요. 맞아요. 말이라는 게 삼자대면을 해도 서로 아니라는데 참 할 말이 없더라고요. 저도 하, 하지도 않은 말로 덤터기를 써서 그 억울함은 잘 압니다. 나중에 아님 말고 하는데 정말 마음 아프더라고요. 그니까요. 꼭 말을 막 부풀린 사람들이 아닌가? 그 아님 말고 뭐 이런 진짜로 그 그냥 <laughs> 그러면 안 돼요. <laughs> 이게 참 사람이 말로 천냥빚 갚는다고 이 말이 말로 인해서 복이 나가고 들어오고 합니다. 다들 말 조심하세요. <laughs> 갑자기. 아무튼 손, 손잡아, 손잡아 드리고 싶습니다. 예.